이동식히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롯데 온풍기 전기 가정용 PTC 팬히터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적당한 크기로 어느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강력한 난방 성능으로 20제곱미터의 공간을 빠르고 따뜻하게 데워주며 자동 온도 조절과 각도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 맞춤형 난방이 가능합니다. 타이머 기능이 9시간까지 설정 가능해 편리하며 이동식과 벽걸이 겸용으로 다양한 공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장치도 갖추어져 있어 과열이나 전원 차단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리뷰에서도 디자인, 성능, 냄새 없음, 따뜻함 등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소음과 다양한 부가 기능으로 쾌적한 난방 환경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휴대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이동식 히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